광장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소수의 목소리가 다수에 가려지지 않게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패트롤 전북 함앵커가 간다.
자, 함앵커 간다. 오늘도 현장으로 나왔습니다. 호남고속도로의 대표적인 휴게소 중에 한 곳이죠. 여산휴게소에 나왔는데요. 이곳에서 노동자들이 부당한 노동행위와 임금 체불, 근속수당 등 임금 삭감이 부당하다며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사측은요, 근속수당 산정이 부적정하고 코로나19로 매출이 급격하게 감소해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어 노조의 요구를 받아들일 수 없다며 입장이 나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각각의 주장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지금 목소리를 높이고 있어서 최은아 분회장님,
저희가 2017년도 12월에 운영업체가 기존에 한 40년 정도 운영하던 운영업체가 변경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의 이 현 업체가 들어왔는데, 업체가 변경되면서 저희가 기존의 상여금 600%라든지 가족수당, 교통수당 등 여러 가지 제반 사항들이 다 폐지가 됐었어요. 그래서 임금 하락이 발생을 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사하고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19년도에 그 상여금을 폐지하고 만든 근속수당 폐지를 바로 회사가 또 이제 안을 내놓았죠. 근속수당은 상여금을 폐지하면서 저희가 만든 수당이었는데, 그러면서 그때부터 이제 투쟁이 시작이 됐어요. 저희가 투쟁이 시작된 건 2019년도부터고, 해마다 이렇게 단협이나 이런 협상이 마무리는 됐었어도 계속 투쟁이 이어오고 있는 걸로 보시는 게 맞아요.
2017년도에 보니까 현재의 회사가 위탁을 맡았어요.
네.
그전에는 보니까 이게 지금 45년 역사인데 한 40년은 그러면 한 회사가 운영을 해왔잖아요.
예, 예.
그때는 이러한 마찰이 없었나요?
물론 노사관계가 계속 좋았을 리는 없지만, 그래도 지금 현재 상황에 비하면 그때는 정말 원만한 관계를 유지했다고 볼 수 있는 상황이에요.
예. 저희가 지금 뭐 노동자분들의 목소리만 들으면 부당한 노동행위라든지 임금 체불, 근속수당, 임금 삭감 맞습니까?
네. 네, 맞아요. 저 같은 경우에 저희가 당시에 이제 상여금 600%가 1,000만 원가량 되는 금액이었었어요. 근데 그거를 삭제하고 만든 게 20년 이상자에게 20만 원 보상이라는 근속 수당이었어요. 현저하게 임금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 후에 지금 코로나 상황까지 맞으면서 저희가 원래 2시간 연장 근무를 해오는 사업장이었는데, 연장 근무 없이 기본 근무만 하다 보니까 그에 따른 또 임금 손실이 발생을 했고요. 저 같은 경우에 2017년도 운영업체 변경 전 연봉하고 지금은 거의 반 정도가 날아간 상황이에요.
연봉의 절반 수준에서
예, 저 같은 경우에 그러고요. 대부분 그때 당시에 비해서 1,000만 원이 훨씬 넘는 임금 삭감의 고통들을 다들 겪고 있죠. 네.
저희가 사실 이제 그래서 이 회사 측의 입장을 듣기 위해서 좀 전화 인터뷰를 했는데 인터뷰는 못 하겠다고 그래서 서면으로 답변을 좀 저희한테 보내왔어요. 이게 상당히 길어요. 근데 여산 휴게소에서는 부당 노동행위나 임금 체불을 행한 적이 없다. 2021년도 임금 교섭이 결렬된 상태에서 타협에 비협조적인 강성노조의 성향상 그들의 주장이라고 생각한다. 노조가 지금 일단 강성이고 노조만의 입장이다라는 말씀이시고, 근속수당은 10만 원에서 최고 20만 원을 받고 있다. 그래서 근속수당 부분은 폐지, 이 부분은 폐지를 앞으로 하겠다는 건가요, 그러면?
아니요, 폐지안을 두 차례 계속 냈었죠, 회사가. 그렇지만 저희가 이제 상여금 폐지하고 만든 수당이기 때문에 이것만은 폐지를 할 수 없다고 저희도 고수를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고요.
예.
10만 원이 틀렸고 6만 원부터 20만 원까지가 배정이고요.
그렇습니까? 예, 예.
지금 앞전에 말씀하셨던 임금 체불이 관한 게 아니라고 회사가 생각을 한다는 건 굉장히 좀 화가 나는 부분이, 왜 그러냐면 노동부에서도 이게 임금 체불이 맞다고 판정을 해서 검찰에 기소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도 임금 체불이 아니라고 얘기를 계속하고 주장을 하는 거는 정말 개선의 의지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지금 임금 날짜가 5일입니까?
네.
그 회사가 5일에 정확하게 전 직원의 임금을 지급하고 있다고 서면으로 답변을 했는데, 근속수당에 대해서는 시행할 예정에 있다라고 나와 있고, 7월 5일자에 다 지급하는 것으로 노동청에 통보를 했다라고 지금 회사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네. 저희는 따로 받은 건 없어요.
그리고 노조에서는 휴일에 근로하지 아니한 자에게조차 1.5배의 휴일 근로수당을 지급하라고 주장을 하고 있으나 주 5일 근무 월급제로 바뀌면서 시급 제한에서 휴일 근로수당을 적용하여 지급하고 있다. 요렇게 저희에게 답변을 해왔는데, 요 입장은 어떻게 보십니까?
저희같이 이렇게 서비스 사업장은 주휴일을 특정을 할 수가 없는 사업장이라 어디가 주휴일이고 어디가 무급휴일인지를 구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시에도 휴무 같은 거를 휴무일 지정을 회사가 일괄 지정을 해서 배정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3월 1일 같은 공휴일에 저희가 휴무일이 지정이 돼서 쉬었다고 하면 이것이 주휴일인지 무급휴일인지 구별을 할 수도 없고 그 날짜의 휴무 여부를 제가 판단을 해서 들어간 게 아니기도 하고, 그래서 예전 업체, 이 운영업체 변경되기 전에도 그 날에 근무한 자와 근무하지 않은 자 모두에게 가산수당을 지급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 주휴일을 특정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회사도 운영업체 변경되고 나서부터 현 업체도 지급을 했었어요.
예.
지급을 했는데 그래도 회사 측이 근무하지 않은 자에 대해서 모두 가산금을 지급하는 거는 조금 회사가 부담이 크니 조금 조율을 해줄 수 있느냐 해서 합의를 본 게 근무하지 않은 자에 대해서는 추가로 100% 지급하는 걸로만 합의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근무한 자는 가산금 150% 다 지급하고 근무하지 않은 자는 추가로 100%를 지급을 더 해서 해오던 거를 회사가 일방적으로 지급할 의무가 없는 임금에 대해서 지급을 하였다고 지급 중지를 한 상태입니다.
근속수당 산정이 부적정하고 코로나19로 매출이 급격하게 감소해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어 노조 요구를 받아들일 수 없다. 이게 이제 지금 현 회사의 입장이라고 저희 서면을 통해서 받았습니다. 지금 휴게소는 매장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코너 이동을 하시죠?
네. 월 말과 월 초가 되면 정말 막 가슴도 답답하고 화가 나는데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 저희가 코너 이동표가 월 말에 공지가 돼요. 그러면 정말 가슴 아프게 배치를 받은 조합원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30년 가까이, 물론 주방이든 어디든 직영하는 매장이면 배정을 하면 가서 하는 게 맞는데, 이 캐셔 업무만을 입사 이후 계속 해왔던 조합원에 대해서 징계성으로 뭐 주방이든 세척실이든 배정을 해놓고 몇 달을 거기다 놓고 괴롭히는 걸로 보이는 그런 배정들, 그럼 울면서 전화가 오거든요. 아니면 이제 월초가 되면 근무표가 이제 월말부터 배정이 되거든요. 근무표를 보면 어느 한 매장에서는 우리 조합원들에게만 마감 업무에다가 몰아서 전부 다 배정을 해요. 왜냐면 여기는 순환근무를 하다 보니까 아침 6시 출근도 있고 10시 출근도 있고 12시 출근도 있는데 뭐 뒤에 업무만 계속 배정을 한 달 내동 해놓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면 지금은 이제 그것도 조합원들이 얘기하다 지쳤어요. 그냥 가라면 가야지 어쩌냐 이런 식으로 다 막 자포자기 하는 심정으로 하는데, 정말 웃으면서 매장에서 일하는 게 소원이에요. 이게 저희가 직장 내 괴롭힘이나 이런 걸로 하고 싶어도 참 그게 접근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이 직장 내 괴롭힘 법이 처벌이 강화되고 뭔가 조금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정말 현장에서 그걸 증명할 수 있는 그걸 증거로 이걸 준비를 하는 게 노동자들에겐 굉장히 역부족인 거고요. 이거를 대놓고 콕 집어서 이렇게 내가 한다고 드러내놓고 괴롭히는 게 아니고 뒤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증명하는 게 굉장히 힘든 게 현실입니다.
광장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소수의 목소리가 다수에 가려지지 않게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패트롤전북 함앵커가 간다.
사실 어찌 보면 한국도로공사가 지금의 회사에 위탁을 맡겼지만 어떤 관리 측면에서 본다면 이 중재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데 도로공사 측의 입장을 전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저희가 20년도에도 도로공사에 진정서 접수를 해서 진행을 했었고요. 작년 5월에도 면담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2017년도에 저희가 운영업체 변경 시점에서 도로공사 조항에 고용 승계와 근로조건이 저하되어서는 안 된다는 조항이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산휴게소는 상당한 임금 하락을 동반한 근로조건이 저하가 발생을 했는데, 그에 대해서 도로공사가 해당 조항에 대한 입찰 업체의 이행 여부를 판단하지 않았다는 사후 점검을 하지 않았다는 부분이 저희가 제기하고 있는 문제이고요. 차후에 그 조항에 대해서 고용 승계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근로조건 조항은 삭제를 시켜버렸어요. 그나마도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근무하는 노동자들의 관련된 조항이 그 딱 한 조항이었거든요. 그 조항에서 도로공사가 휴게소에서 계속 근로를 하고 있는 노동자들에 대한 보장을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진 거죠. 예, 그런 문제를 저희가 계속 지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199개 한국도로공사가 관리 운영하는 고속도로 휴게소가 199개인데 민간업체가 운영하는 게 196개. 그런데 사측에서 입장을 보니까 타 휴게소와 급여 테이블을 다 비교해도 가장 높은 급여 테이블이다 라고 이렇게 저희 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서면으로 전해왔거든요. 오히려 지금 어려운 시기에 회사의 명의를 실추시키는 민주노총의 평등지부 임금투쟁은 도가 지나치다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laughs> 이렇게 왔어요. 물론 노동자 입장은 좀 다르겠습니다만. 비교를 해봤을 때, 예.
예, 기존 전 운영 업체에 근무를 하고 있어서 그 임금을 받았다고 하면 타 휴게소에 비해서 월등히 높았던 건 사실이에요. 타 휴게소에 비해서 여산 휴게소 노동자들의 임금이 좀 높은 편이긴 했었어요. 그 당시에는 상여금 600%가 차지하는 비중이 컸기 때문에.
예, 예.
그리고 장기 근속자가 많았죠. 지금 여기 계신, 저희는 이제 막 노동조합 설립된 지가 30년이 넘다 보니까 장기 근속자가 좀 많이 있는 편이었어요.
예, 예.
그렇게 되어 있었는데 지금 운영업체 변경되고 이 코로나 맞으면서 단축 근무 들어가고 인력이 2020년도 1월 코로나 성행하기 전에 100여 명 정도 됐었거든요.
예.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만 관리자 빼고.
예, 예, 예.
근데 지금 현재 60여 명 정도에 불과한단 말이에요. 30% 이상 현장 근무 인원이 감소를 했어요. 저희가 주장하는 거는 매출이 30%가량 감소를 했다고 쳐도 저희가 인력이 30% 이상 감소를 했고 저희 인건비가 상당한 금액의 감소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 책임을 노동자들에게만 전가하고 있는 회사 입장에는 동의를 할 수 없습니다.
예. 자, 뭐 사측의 입장을 저희가 지금 여산 휴게소까지 왔는데도 불구하고 들을 수가 없어서 일단 민주노총 소속의 조합원 분들의 이야기를 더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는 최은아 분회장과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우리 옆에 조합원 분하고도 좀 인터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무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한 33년? 이제 사업주가 바뀌어서 임금적인 문제는 당연히 차이가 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조합원과 비조합원의 인격적인 차이, 그게 최고 많이, 가령 코너 이동을 하다 보면 저희는 예전에는 예전 사업장은 한 6개월에 한 번씩, 4개월에 한 번씩, 최소 할 때는 한 4개월에 한 번씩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한 달에 한 번씩 하고요. 뭐 수시로 할 때도 있고 근무지가 하루하루 변경될 때도 있어요.
이거는
사실 근데 사측의 지금 답변은 노동조합의 동의를 구하고 7일 전 고지하라는 내용. 어찌 보면은 뭐 코너 이동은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지만 그래도 사전에 통지를 받고 동의를 구하고 하는 것과 그날그날 출근할 때 일하는 분야가 다른 것은, 근데 그런 경우가 한두 번 있었습니까? 아니면 비일비재 있습니까?
조합원의 경우는 거의 비일비재하죠. 그래서 비조합원들이 이런 대우를 받는 걸 보고 하니까 비조합원들이 이런 대우를 받을까봐 더 가입도 안 하고요. 실제로 가입을 했다가 탈퇴한 경우도 있었어요.
그러면 지금은 일을 하지 않고 계시나요?
이제 오래 못 견디고 나갔죠, 대부분. 만약에 오늘 식당으로 배정을 받았는데 또 오늘 오후에 만약에 저 코너에 가도 사람이 뛰잖아요.
네.
그러면 오후에는 또 저기 코너에서 가서 일 좀 해줘라. 그럴 수도 있어요. 하루에 세 코너를 옮기는 사람도 있었어요. 심지어는 정말. 그리고 내 근무가 어디 코너라고 알고 있었는데 그 전날 전화 와가지고 다른 코너로 가라. 그리고 오늘 아침에 전화 와가지고 10시 출근인데 12시 출근해라. 정말 그런. 그리고 또 비조합원들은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제가 한 달 근무를 편의점에서 했는데도 하루 보고는 오늘은 어디 왔어?
오늘은 식당 왔어? 오늘은 편의점 왔어? 정말 그런 소리가 너무 듣기 싫은 거예요. 정말.
그걸 사측에서 누군가가 이야기를 하신다는 말씀이세요?
아니요, 비조합원들이 같이 일하는 조합원들도 내가 한 달을 배정을 받았는데도 그 다른 조합원, 다른 직원들은 맨날 땜빵만 놀다 보니까 한 달 배정 받았어도 오늘 이 달도 땜빵인 줄 아는 거예요. 오늘은 편의점 왔어? 오늘은 식당 왔어? 그런 식으로 대우를 하는 거예요. 그런 비인격적인 대우를 받고 일을 했어요.
지금 눈물을 흘리시면서 그만두고 싶은 생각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많이 하죠. 많이 하는데 하더라도 우리 정말 이 조합이 23명이 정말 똘똘 뭉친 조합원이라서 하더라도 정말 똑같이 그만두고 똑같이 다니고 그런 정신으로 여태 버티고 있어요.
제가 아까 사측의 서면 답변 내용 읽어드렸고 보셨잖아요. 어떠세요? 회사의 입장에 대해서는?
많이 틀린 것 같아요.
가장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해주세요.
솔직히 자기 자식이나 자기 가족이 이런 대우를 받고 일한다면 어떤 심정일까? 역지사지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 묻고 싶어요. 솔직히 그런 질문을 해보고 싶어요. 조합원 전부 다 저 같은 심정일 거예요. 목소리를 묻는다면 말을 안 했을 뿐이지 속마음은 다 저 같은 심정일 거예요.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또 다른 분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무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30년 가까이 됐습니다. 앞에 조합원이 말씀한 것처럼 코너이동 그런 것이 최고 저희들의 마음이 그게 그러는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 회사는 비조합원은 그 코너 이동이라는 것이 거의 없을 정도로 내가 이 코너에 있고 싶다, 여기서 빼지 말아라 그러면은 그 사람은 거기에서 계속 그렇게 놔둬요. 근데 조합원은 일을 잘하던 못하던 응? 자기네에게 안 좋게 보이는 것도 없고 자기가 딱 봐서 저 사람 별 마음에 안 든다 하면은 그냥 세척실이고 어디고 정말 우리가 진짜 잘하는 코너에다는 안 놔둬요. 응? 정말 싫어하는데 막 세척실 뭐 이렇게 정말 그런 곳에 일부러 코너 배정을 해요. 코너 배정을 해가지고 정말 자존심 상할 때도 많고 하루에 한 달에 진짜 10번을 넘게 코너가 바뀐 날도 정말 많아요. 정말 땜빵자로 계속 이렇게 돌리는데 하루에 3번도 진짜 바뀐 적도 있어요. 그리고 저녁 늦게 전화 와가지고 내일 어디로 좀 가야 되는데 가줄 수 있겠냐고 그러면 당장 전화 와서 근무지를 가야 된다는데 가야지요. 응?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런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 회사에 이것을 알려야 남들도 이 회사가 이렇게 생겼구나 그것을 조금이나마 알리고 싶어서 그냥 이렇게 나왔습니다.
정말 많이도 아니고 정말 진짜 인간답게 <laughs> 살고 싶다. 그것처럼 정말 저희가 이렇게 좋은 걸로 대우를 해주라는 것이 아니고 정말 저희가 있는 자리에서 그냥 정말 저희는 최선을 다하고 일을 하고 있거든요. 응? 근데 그것을 진짜 이렇게 알아달라는 것도 아니고 참 너무 이 차별이 심하니까, 응? 차별이 심하니까 정말 저희는 그것이 평등하게 갔으면 좋겠다는 그 바람입니다.
광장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소수의 목소리가 다수에 가려지지 않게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패트롤전북 함앵커가 간다.
자, 이번에는 민주노총 평등지부의 이태식 지부장님도 함께 동행 취재에 나서주셨는데 말씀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가면 항상 늘 우리 이태식 지부장님이 함께하고 계시는데 이제 여산 휴게소까지 오셨습니다. 사실 잘 몰랐어요. 이 상황이 그냥 늘 고속도로를 이용하지만 여산 휴게소는 늘 그냥 항상 휴게 공간이고 조용한 공간으로 알았는데 23분이 지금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상당한 회사 측과 입장 차이가 있어요. 지부장님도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시고 노력하고 계시는데.
분회장님 인터뷰에서 말씀드렸듯이 2017년 입찰 조건에 도로공사 입찰 조건에 보면 기존의 그 고용 인력이랄지 아니면 노동 조건이 후퇴하지 않도록 규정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후에 도로공사 이걸 사후 점검을 하지 않은 부분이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하는 생각이 있고요.
예.
저도 보면 지금 문재인 정권 들어서 비정규직 정규직화 정책에 따라서 도로공사도 고속도로 휴게소에 대한 업체들의 평가 점수가 있어요. 그 평가 항목 내용을 보면 2018년에는 뭐 외주화된 부분을 직영으로 한다든지 하는 부분에 대해서 평가 점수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예.
한 35점이요? 예. 100점 만점에 35점이라는 거죠.
어,
상당히 높은 점수에 있어서 여산휴게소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임금이 하락되고 그러니까 한 50 몇 명인 저희 조합 정규직 직원들 중에서 거의 반수가 나갔죠. 반수가 나갔는데 그 이후에 이 업체는 다시 정규직을 많이 전환을 했어요. 외주화를. 왜 그러냐면 평가 점수를 예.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물론 정권이 이제 하향 국면이 어쨌든 21년에서 도로공사가 이 부분에 대한 평가 항목을 거의 5점 정도로 굉장히 대폭 축소하는 바람에 지금 여기 다시 여산휴게소도 거의 뭐 대부분 또 외주화하거나 이런 흐름으로 인해서 노동자들의 어쨌든 안정적 일터들이 사실은 좀 다시 좁혀지는 형국에 있고요.
그러니까 외주화라는 건 지금 이 현재 회사가 위탁을 받았지만 이 상황에서 또 외주를 한다는 거잖아요.
다시 2018년에 직영으로 전환했다가 이 도로공사의 정책이 이제 평가 점수가 줄어들으니까 다시 또 외주화하는 이런 형국에 있고요.
예. 예. 아.
대부분의 휴게소 노동자들의 노동 조건이 굉장히 낮습니다. 저희도 군산휴게소에 저희 조합원들이 있는데 별도의 뭐 명절 상여금이나 휴가비들이 떡값 수준에 있고 최저임금보다 한 몇백 원 받는 그런 시급들을 형성하고 있어요. 모든 대한민국의 고속도로 휴게소들이 그런 처지에 있음에도 있는 게 현실적인 상황인 거고, 보편적으로 보면 장기 근속자가 없어요. 대부분의 휴게소들이. 이건 그냥 저임금이니까 이따가 점프하고 이따가 도망가고 다 그러지.
예. 아. 근데 여기는 지금 장기 근속자가 많으시잖아요.
그만큼 안정적으로 급여 보장이 되게 있고 처우 개선이 된 상황에서 하다가 2017년에 업체가 바뀌면서 도로공사 이 입찰 조건을 사실 강제하지 않은 부분, 사후 점검하지 않은 부분이 첫 번째 논란거리라고 하는 건, 아니 논쟁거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코로나 여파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코로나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모든 사업체들이 힘들다고 하는 건데, 현실적으로 보면 이 도소매업이 주축이에요.
네.
근데 저희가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기업 정보를 보면 작년에 여산휴게소에서는 적자를, 코로나로 적자를 봤을지 모르겠지만 전체적인 내용을 봐서는 7억인가를 흑자를 봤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 이제 노동조합들이 2021년 임금 관련해서 지금 임금교섭을 서로가 합의가 안 돼서 분쟁 상태에 있는데, 저희 조합원들이 요구하는 부분들은 월 27,000원 임금 인상을 요구하는 거예요. 회사 측 입장은 휴게소가 적자란데 왜 그걸 올리냐 하면서, 그러면 만근수당이라고 10,000원을 작년에는 책정했었어요. 뭐 계신 분들은 어떻게 들리는지 모르겠지만 노동자들이 파업하지 말라는 얘기겠죠. 한 달 파업하지 않으면 10,000원 받을 수 있으니까 만근수당을 했었어요. 그리고 올해는 만근수당을 3만 원을 올렸어요. 파업하지 말라고. 저희 조합원들이 27,000원 받자고 지금 파업을 한 10여 차례, 분기별, 한 달에 뭐 한두 차례 파업을 해서 한 임금 손실액이 한 파업으로 인한 임금 손실액이 한 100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27,000원 1년 하면 30 몇만 원 되잖아요. 그거 가지고 노동자들이 100만 원에 가까운 파업을 한다고 하는 것은 이 휴게소의 사용자 관리자들이나 그 사측이 오죽하면 얼마나 이 현장이 비인격적 처우들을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조합원이 말씀하신 대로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그 노동조합의 존재 이유기도 하고요. 그래서 노동자들의 인간다운 삶을 위한 어쨌든 의지를 꺾지 않겠다고 하는 저는 그런 뭐 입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부당노동에 관련해서 보면 현실적으로 이 모든 노동조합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합원들이 가지는 실제적으로 일방적 주장이라 하더라도 대부분의 조합원들이 그런 상대적인 어쨌든 차별을 느끼고 있다고 하는 거죠. 그걸 어떻게 증명할 방법들이 명확하게 드러나는 것들은 회사의 내부 고발자가 있지 않는 한 부당노동행위라는 것들 잡아내기는 쉽지 않아서 대한민국에서 부당노동행위 인정률이 한 8%밖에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국회에서도 이 부당노동행위가 실효성이 있기 위해서는 이거 부당노동행위에 아니라고 하는 것들을 회사 측이 증명하는 게 아니냐, 이렇게 법 개정으로 좀 방향들을 자꾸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도로공사하고 이런 지금 상황에 대해서 사실 입장을 좀 들어봐야 될 텐데, 노조 차원에서 한국도로공사에 뭐 이렇게 질의를 좀 해본 적이 있습니까? 이 사후 관리가 지금 안 되고 있다는 부분 말씀하시잖아요.
예.
예.
이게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도로공사에 작년하고 올해도 해서 계속 하는데 실질적으로 뭐 번거로울 수도 있죠. 그 관리하는 입장에서 애초에 제가 보기에는 이 분쟁의 시발점을 말한 것은 2017년에 입찰 조건을 도로공사가 점검하지 않은 부분이 초이고, 노사 간의 갈등이 발생되니까 사실은 사적 영역이라고 당사자 내용으로 책임을 전가해서 니네들끼리 알아서 하는 게, 근데 이제 보면 본질적으로 공공 영역에서 이게 휴게소라고 하는 본질적으로 그 이용자들의 쉼의 공간들을 향상시키는 게 어쨌든 도로공사의 역할이라고 한다면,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그러면 지금 불거져 있는 노사 간의 임금 교섭이든 이런 문제들을 알아서 한다 하더라도 계속적으로 노사 분쟁이 발생되는 그 사업주에 대해서는 향후에 입찰 조건이라도 좀 제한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는 거냐. 이 얘기를 도로공사에 가서 이 얘기하는데 사실 잘 의견 전달 되지 않습니다. 그 노사관계에서 지나치게 제가 보기에는 노사관계라고 하는 자율성들을 침해하는 제3자가 관여하는 부분은 저도 뭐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양 당사자가 자율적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다고 한다면 이걸 책임지고 있는 도로공사가 그 역할들을 나서서 해야 하는 거 아니냐. 정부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원만한 합의 지점들을 만들어가는 게 맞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 내용에 대해 한국도로공사 전북본부에도 인터뷰를 요청했는데요. 임금 협상과 근로조건의 경우 노사 간의 자율협상에 의해 결정될 부분으로 도로공사가 직접 관여할 수 있는 사항이 아니다라고 구두로 저희에게 입장을 전해왔습니다. 하지만 노동자들은요, 수수방관하고 있다라면서 책임을 지지 않고 있는 모습에 한탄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상황도 계속해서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광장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소수의 목소리가 다수에 가려지지 않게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패트롤전북 함앵커가 간다.